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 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았습니다. 말씀 속에서 아사랴 왕, 즉 웃시야 왕이 등장을 합니다. 웃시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주변 나라들과의 전투에서 승승장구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웃시야 왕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성전의 제단에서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분향을 하게 됩니다. 그 이유로 벌을 받아 웃시야 왕은 문둥병에 걸려 죽는 날까지 별궁에서 지내게 됩니다. 주님, 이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. 언제나 말씀으로 나를 지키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지 항상, 항상 예민하게 반응하며 나의 모습을 점검하면서 교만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또한 모든 되어진 일 가운데 항상 하나님께 분별받을 수 있도록 말씀으로 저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양식을 먹으며 주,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루의 루틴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